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가운데 깨달음 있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마음의 소원들을 구할 때 우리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쫓아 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입니다. 백오십 장, 통일 찬송가는 백삼십오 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삼 절로부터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삼 절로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이 시간 그리스도 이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습니다. 또 동고동락하던 제자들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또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은 불법적이고 폭력적인 방법, 즉 칼과 몽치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잡아갔고, 그 무리들은 예수님을 희롱하고 때리며 욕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처해진 상황이 너무나도 가슴 아픕니다. 하나님께 버림, <clears throat> 버림받으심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살리기 위하심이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림은 그들이 예수님을 오해하였고 또한 그들의 연약함이라고 손치더라도 예수님을 잡아간 그 무리에게 희롱과 모욕을 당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그렇게 예수님을 희롱하고 모욕해야 했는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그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한 것은 그들이 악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악은 그냥 악한 것이지 그 일에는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그들이 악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희롱하고 욕하고 때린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즘도 인터넷상에서 이유 없이 예수님을 욕하고 또 교회를 욕하고 기독교를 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욕하는 경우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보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하는 걸까 하는 그러한 의문이 들곤 하였습니다. 마치 어둠 가운데 숨어서 예수님을 희롱하고 때린 사람들 같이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서 익명으로 그렇게 욕을 합니다. 그들은 왜 그럴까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이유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냥 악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희롱당하는 장면을 보니 그 사람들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혹 인터넷상이 아니더라도 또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당하여도 여러분 개의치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그들이 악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또한 예수님께서도 당하셨으니 우리도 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그런 상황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수모의 밤이 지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 공회를 소집하였습니다. 여기에서 공회라 함은 산헤드린 공회를 의미하며 그 기원은 모세가 임명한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에는 대제사장이 의장이 되고 제사장 계급을 독차지하였던 사두개인들 스물네 명과 또 바리새인들로 구성된 서기관 스물두 명, 그리고 스물네 명의 장로, 이렇게 해서 칠십 명으로 구성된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기관이 바로 공회입니다. 모든 안건은 만장일치로 의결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비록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지만 종교 사회 전반에 걸친 문제들을 다룰 수 있었고 또 입법과 행정, 사법적 판결권까지 가진 그런 의결기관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의결기관에서 결정되는 것은 유대인 전체의 결정이라고 보아도 무난합니다. 이것은 교회로 따진다면 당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당회는 다수결로 의견을 정할 수 있지만 대부분 많은 교회들의 당회의 경우는 만장일치로 의견을 모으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회원들은 또한 교인들이 뽑은 대표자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당회원들은 교회를 대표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회에서 결정된 것들은 항상 존중되어야 하는 것이고 당회의 결정이 곧 모든 성도들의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공회의 결정은 전체 유대인들의 결정이라고 보아도 무난할 것입니다. 그들은 공회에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여기서 그들이 말하는 그리스도는 정치 군사적인 지도자를 말합니다. 즉 그들의 질문은 네가 정치 군사적으로 유대를 구원할 인물이냐 하는 질문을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이 질문에는 두 가지의 상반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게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마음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여야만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래야 그것을 빌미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고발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해도 그들은 믿지 아니할 것이 뻔하였습니다. 또한 믿는다고 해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오해하여 들을 것이기 때문에 굳이 예수님은 대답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 그들에게 그들의 의견을 물어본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기를 바라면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또한 굳이 그들에게 물어볼 이유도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권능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식이 되었고, 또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메시아로 이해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말을 통해 스스로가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말하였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입으로 자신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정치 군사적 지도자로 왔다라고 말했다고 그렇게 그들은 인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빌라도에게 고발할 증거를 잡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무엇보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그리스도를 눈앞에 마주하고 있음에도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자신이 자신을 증거함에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 더욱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에 관해 전해 듣고도 주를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자신들 임의대로 이해하고 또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으로 취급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임의대로 취급하며 우리 생각 안에 가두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가두고 우리가 해석하기 좋은 대로 예수님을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이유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하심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가장 큰 것이고 우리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가장 큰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지 다른 어떠한 수단과 방법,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그러한 도깨비 방망이처럼만 예수님을 인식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온전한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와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다는 것, 그것을 믿는 믿음 안에 우리가 늘 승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것을 꼭 다시 한번 기억하며 마음에 되새기며 그 믿음 안에 살아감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위해 예수님을 구세주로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죄 가운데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참된 그리스도이심을 다시금 이해하며 고백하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감격하여 살아가는 겨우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코로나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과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 회복, 다음 세대의 부흥, 또 우리 교회 교인들의 건강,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우크라이나 전쟁 속히 종식되게 해달라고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강원도 산불 피해가 속히 빨리 복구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